구하나 하겠습니다. 총파업 투쟁으로 노동법개혁 박살내자. 울산시민 여러분, 민주노총의 총파업을 응원해 주십시오. 전태일 열사가 화염에 휩싸여 돌아가신 지 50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벼랑 끝으로 생존권이 내몰린 민주노총 노동자들의 정의로운 투쟁에 힘찬 응원 바랍니다. 울산시민 여러분, 민주노총 노동자에게 힘을 주십시오. 반드시 노동자 때려잡는 노동법 개혁 막아내겠습니다. 내 아이와 사랑하는 가족들의 생존권조차 지킬 수 없는 노동조합이라면 노동자는 그야말로 죽으라는 말과 똑같습니다.
요 시청입니다. 시청. 한국은행.
두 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. 노동법 개혁 박살내자! 박살내자! 노동법 개혁 박살내자! 투쟁!